여긴가?
어, 요시노.
어. 요시노야. 이거 어떻게 알아? 이게 소갈비 규동이랑 김치 미소 된장. 이거는 그냥 기본 규동.
이건 기본 규동.
하나씩 해야 되는 거지?
응. 나라.
날아가는 지하철이 왔습니다. 엥? 저게 뭐지? 엥?
귀엽다. 머리띠? 아, 사슴.
응. 양말까지. 여기가 로손이라는 점. 겠지.
여기 완전 시내라서.
어.
여기 있네. 들이받는다. 돌진. 아, 똥 많네. 여기 봐봐.
어, 그러네.
똥. 돌진!
온다. 때린다.
들이받는다.
들이받는다. 얘가 지금 신호 기다리는 것 같은데.
어.
야, 너 차 조심해.
조심하라고. 조심해.
차 조심해.
조심해.
얘 인사한다던데.
먹을 거 줄 때.
안녕하세요. 안 하네?
어.
조심해.
관심 없어, 얘.
어.
배불러. 버스 터미널.
그래, 일단 커피 한 잔 하고 시작하자.
그래, 커피 한 잔 조지고.
어.
캐리어 타고 가. 되게 궁금하다.
어. 기모노.
아, 이런 거?
어.
아, 귀엽네, 애기 옷도.
그러게. 어, 저기 뭔데? 뭔데야? 뭘까?
튀김?
알 수가 없네.
그냥 밥이랑 이런 것들 파네.
어. 저건 사슴 맞나?
무슨 사슴 아니야?
아, 그건가? 누가 뿔을 이렇게 잘랐어?
어, 다치니까 뿔 정리해준다 그랬는데.
우와.
오, 뿔 다 밟았어.
똥조심. 응. 안녕.
이제 냄새가 좀 나는구나.
조금, 아무런 거리낌이 없이 진짜 다가오네.
안녕.
똥이 많긴 하다.
얘네 진짜 애기다.
왼쪽이 애기 아니야?
완전 애기다. 얘 말랐어. 어머, 어머, 어머. 안녕. 안녕하세요. 인사했지, 방금. 안녕하세요. 애기한테 가보자. 애기 찾은.
똥 조심.
응. 애기 안녕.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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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튀었는데?
아이고, 미안.
이 사슴.
혼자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야? 엥?
생각보다?
응. 뭐야, 얘네 진짜 귀엽다. 무슨 온천하는 것처럼.
<laughs> 온천에 맞아. 귀여워.
온천하는 것처럼.
나 여기 이렇게 찍어줘.
안녕. 와, 여기 왜 다 있는 거지?
저 밑에 똥 엄청 많아.
와.
어우, 냄새.
아니, 이렇게 많은 사슴이?
저기 센베 판다. 센베 하나 살까?
센베 사자.
어. 좀 사올게.
와, 대박.
찍을 거야?
어? 얼마야?
200원.
200원?
아, 어.
200엔?
센베 샀어요.
센베. 이제 사슴들을 좀 홀려보자.
사슴 홀리기. 응?
어머, 어머, 어머.
안 돼! 못 돼!
아이고, 이게 뭐야.
안 돼! 멈춰!
아!
응, 응.
<laughs> 내 엉덩이.
멈춰!
야, 너 왜 그래?
<laughs> 손바닥 펴. 그럼 없어.
안녕하세요. 인사해야지. 인사.
<laughs>
인사. 인사. 인사해야지, 지지. 그렇지. 아, 야, 조금만 큰 애들이 다.
일로 와, 일로 와서 해, 일로 와서 해. 하지마, 하지마.
<laughs>
저기도 이렇게 반쪽 있으니까.
인사.
웨이브 하는데 인사가 아니라 얘네?
웨이브.
<laughs> 아, 귀여워.
웨이브, 웨이브.
어떻게 사슴 눈 봐봐. 너무 귀여워.
그렇지?
응, 여기 혼자 있는 애 있나?
어.
저 무서운 애가 오지 않을까?
그러게. <laughs>
인사! 인사! 오! 빨리 그냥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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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이런 것도 나무 목각으로도 귀엽다.
진짜 귀엽네. 완전.
마그넷을 살까? 마그넷, 귀여운 마그넷.
이런 거 진짜 귀엽다.
아,
우와, 이거 진짜 귀엽다. 나는 왜 이런 게 귀엽지? 이렇게 3개에서
1,300원?
1,300원, 1,300엔. 와, 근데 여기 먹을 데 많다.
그래, 아무거나 먹자.
우와. 간코라고 돈가스 맛집이라는데 이미.
라면집도 이렇게 기다리네.
진짜? 이건 뭐야? 이것도 돈가스네.
이거 규카츠.
아, 규카츠.
근데 45,000원이야.
에이.
그래서 먹어볼까?
먹어보자.
어, 이거 여기도 있네?
응?
이거 갖고 싶어.
<laughs> 다시 쇼핑 타임! 몇 층이랬지? 1층이야? 빨리 집어, 빨리 가서 빨리 집어. 좀 있을 것 같은데? 오, 종류 엄청 많네. 여기 아니야? 여기? 신사이바시 스지.
이거야.
우와.
아예 가자 그냥.
에이!
저기에 무슨 일식 주방장 같은 거.
여기 원래 대게인가? 그게 있었는데 여기가 이소노키 콤보 사.
아, 드디어 찾았다. 이소노키 콤보.
별로 없으니까 두 개 살래? 봐봐.
어.
어. 이거.
어.
어. 내가 아까 말한 급룡라멘, 신류라멘이 여기야.
아.
여기 약간 뭐라 그러지?
어.
김치랑 부추랑
이런 거는 왜 파는 거야? 여기?
여기가 그 방산시장 같이 이렇게 그런 상점가라 그래야 되나?
아. 아. 소데스까?
난바 패키지 박수.
아, 뭐, 콜라라도 시키면 되지, 뭐.
여기?
아니?
돈 많이
한국어 메뉴에 사이드는 칠면, 디저트는 짠할까요?
디저트.
짠. 먹어보자.
되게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